랭아, 제 마음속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학교를 다니면 점심, 때로는 저녁까지 거의 의무적으로 먹어야 하는 급식. 하지만 급식 메뉴 선택에 자유가 없기 때문에 무엇이 나오는지에 대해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 메뉴들이 나오는 것을 알면 당장 매점으로 달려가고 싶어지는데요. 오늘은 급식으로 나오면 먹기 싫은 메뉴 TOP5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5위 임연수 튀김. 조선시대 학자 서유구가 지은 난호어목지에 의하면 함경북도의 임연수라는 사람이 잘 낚아 사람들이 임연수가 낚았던 생선이라고 부르던 것이 이름으로 굳어 임연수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비린내도 없고 가시도 억세지 않아 하얀 속살이 부드러운 생선으로 비늘 부분이 두꺼워 구워 먹으면 껍질이 맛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선이 있는지도 몰랐다가 급식에 나와 알게 됐고 싫어졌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국내에서도 예전부터 고등어나 그런 국민 생선에 밀려 존재를 잘 모르는 사람도 많았고 인기가 별로 없는 편이었습니다. 기름지고 자체적인 감칠맛이 강한 고등어나 갈치 같은 것을 먹다가 임연수어의 살을 먹으면 밍밍하고 특별한 맛이 없는데요. 희한한 이름과 잔뼈의 콜라보 효과로 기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누가 처음 조합해볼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임연수 튀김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카레가루를 입힌 임연수 카레구이도 있는데요. 비주얼부터 어쩐지 꺼려지며 맛도 한층 더 눅눅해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4위 마파두부. 중국의 마파두부는 향이 강하고 기름에 두부가 잠겨있는 상태로 나오며 매운맛이 훨씬 강조된다고 하는데요. 그에 반해 한국의 중국집에서 마파두부를 먹는다 치면 별개의 요리보단 덮밥으로 먹게 되는데 주로 녹말을 다량 풀어 걸쭉한 붉은 빛깔의 소스에 두부와 돼지고기 다진 것이 들어가 있는 형태입니다. 짭짤하기 때문에 밥 위에 얹어서 먹으면 아주 맛있는데요. 급식에서는 호불호가 갈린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마파두부의 매운맛은 보통 두반장으로 내는데요. 급식에서 나올 경우 두반장의 함량이 극단적으로 적어지거나 아예 사용하지 않아 대체 무슨 맛인지도 모를 녹말죽을 그냥 밥에 끼얹어 먹는 꼴입니다. 당근이니 완두콩이니 하는 별 의미를 찾을 수 없는 부재료들이 들어가는 경우도 자주 보이는데요. 대량 조리의 특성상 튀긴 두부나 삶은 두부에 고추장 소스를 얹은 두부조림에 가까운 음식이 나오곤 합니다. 어떤 때는 마파두부에 넣을 두부를 아예 튀겨놓는 경우도 있는데요. 두부가 뭉그러지지 않게 하기 위한 방편이라는데 사실 제대로 만든다면 두부가 뭉그러질 일이 없다고 합니다.
3위 생선가스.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하지만 유달리 호불호가 갈리는 튀김이 있습니다. 바로 생선살에 빵가루를 입혀 튀겨낸 생선가스인데요. 재료를 뺀 돈가스와의 유사점에 착안해 생선과 돈가스가 합쳐진 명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바삭한 튀김옷과 보들보들한 생선살, 그리고 새콤한 소스 맛이 어울려 돈가스와는 다른 의미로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급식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로 많이 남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생선가스에는 흰살 생선을 주로 쓰는데요. 취급이 어려운 생선이 항상 그렇듯 별로 질이 좋지 않다면 질 나쁜 돼지고기로 만든 돈가스와는 차원을 달리하는 비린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포를 제대로 뜨지 않은 생선살로 만든 경우 먹다가 가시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급식으로 나온 생선가스를 먹다가 가시를 발견하거나 가시에 걸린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은 있을 것입니다. 목에 가시가 걸린 경험이 트라우마가 돼서 생선가스를 아예 입에 대지도 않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으스러지는 생선가스 식감에 씹는 맛이 없다는 지적도 있으며 튀겨서 느끼한 생선가스에 마요네즈를 베이스로 한 느끼한 타르타르 소스를 곁들여 먹으면 뱃속에 느글거림으로 폭발하는 느낌이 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2위 카레. 인도, 영국, 일본을 거쳐 최종적으로 한국에서 현지화된 카레. 향신료 배합 단계에서 강황을 대량으로 넣기 때문에 일본식 카레와 비교해 대부분 밝은 노란색에 가까운 빛깔을 띠는데요. 한국 카레는 밥을 전부 비빈 다음 떠먹는 것이 일반적이며 별다른 반찬 없이도 한 끼 식사를 해결하기 좋은 짭짤하고 감칠맛 나는 맛입니다. 급식 시스템에서는 짜장과 함께 사랑받는 메뉴로 당근이나 양파, 감자 등의 야채가 풀이 죽거나 살짝 안 좋은 상태가 되었을 때 이를 은폐하면서 맛과 영양, 위생의 문제를 두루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기 때문에 월말이 되면 무조건이라고 할 정도로 나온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월간 식단표를 제공하는 곳도 많기 때문에 재료가 안 좋아지는 상태를 계산하기는 힘들고 어지간하면 다들 잘 먹는 음식이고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도 손이 덜 가니 들어가는 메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희한하게 급식으로 나오는 카레에서는 애호박을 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식감도 기묘해질 뿐더러 딱히 카레와 어울리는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카레를 좋아하는 사람도 급식으로 나오는 카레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판에 카레색이 배어 들어가서 뒤처리가 곤란한 감이 있다고 하네요. 1위 코다리 강정. 가공 상태에 따라 다양한 이름을 갖는 명태의 한 종류로 코다리는 반쯤 말린 명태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것으로 손꼽히는 생선이며 어딜 가든 빠지지 않는 친숙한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명태는 살점부터 뼈나 기름까지 하나도 버리는 부위 없이 다 먹어서 굽기, 찌기, 말리기 등 다양하게 소비됩니다. 학교에서 배급하던 코다리 강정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전문 식당에서 파는 코다리찜이나 코다리 조림을 먹고는 그 맛에 놀란다는데요. 그렇게까지 맛있는 생선은 아닌데도 한국에서 유달리 인기 있는 이유는 바로 한국 요리의 특징인 국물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물을 시원하고 맛있게 만들어주는 생선이라 국물 요리가 많은 한국에서 선호도가 높은데요. 국물 맛을 즐기지 않는 곳에선 순전히 살코기 맛으로 먹어야 하니 인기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살코기는 기름기가 적고 푸석푸석한 탓에 맛이 없는 편이고 그 때문에 맵고 단 강렬한 양념 맛으로 먹는 요리법이 대부분입니다. 학교 급식에서 코다리 조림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잘하는 식당은 간장 양념이 코다리살에 잘 배어들어서 밥이 술술 넘어가지만 못하는 곳은 딱딱하기만 하고 맛이 없어서 학교처럼 대량으로 나오는 것에서는 인기가 없다고 합니다. 특히 양념이 된 코다리 강정은 닭강정인 줄 알고 기대하며 한입 베어 물었다가 닭고기의 쫀득함이 느껴지지 않아 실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유달리 호불호 갈리는 급식 메뉴에는 생선이 주 재료인 것들이 많은데요. 잘 요리하면 맛있는 음식들인데 대량 조리를 하며 눅눅해지거나 맛이 조금 달라지는 것이 원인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